잘 사는데, 아, 이거 예수가 나타나가지고 수입을 망친다 이 말이야. 왔다 갔다 회사지 말고. 알겠죠? 그러니까 예수를 죽여 안 죽여? 근데 예수는 뭐라고 그래? 새술은 새 푸대 담아야 된다. 그래 안 그래? 근데 여러분들은 지금도 헌 것을 고집하고 있어. 알겠어요? 헌 거는 낡은 사고방식이야. 해인시대 이전 것은 다 버려야 돼. 해인시대가 내 유튜브가 나오는 이 시대가 해인시대야. 해인, 도장이 바다만큼 많죠? 이 도장이 내가 말하는 글이야. 이게 바다만큼 퍼져나가. 해인시대. 해인시대의 신인출이야.